국내 현안 얘기를 좀 해봐야겠습니다.
네.
어제 윤 대통령이 지금 고용노동부에서 마련한 최대 이제 주 육십구 시간 일하는 그 안에 대해서 어, 보완 검토를 지시했어요.
예, 예. 그렇죠.
이제 그 이후에 근데 이제 정부에서는 또 이 사안에 대해서 계속 추진할 거고 의견 수렴을 해서 이게 뭐 근로자들의 권익에 이제 도움이 된다는 것을 잘 이해를 시키고 알리겠다라는 또 취지의 얘기를 하면서 정부는 또 그렇게 나오고 있던데, 자, 이 사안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네.
대통령의 발언 이거 좀 보면은 글쎄요, 이거 그냥 조금 처, 처, 처음부터 검토할 거란 생각했는데 또 정부 얘기는 아닌 것 같고 엇박자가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떻습니까?
네. 네, 그렇죠. 이것은 시대를 역행하는 법이기 때문에 세계의 역, 흐름을 역행하고 시대를 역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많았는데 가뜩이나 윤석열 대통령 노동에 대한 철학이라든가 비전이라든가 이런 것이 없다 보니까 지금 우왕좌왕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음.
윤석열 정부의 현 주소를 보여준다고 보여집니다.
네.
실제 근로자 위원제가 입법 예고되면서 많은 문제가 발생이 되고 있고 또 반론이 많이 제기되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이걸 검토하라고 지시한 것 같아요.
음.
대통령실에서는. 그런, 예, 네.
여론이 뭐 좋지 않은 상황이니까.
그런데 그 밑에 있는 국무총리나 또는 노동부 장관이나 말이 다 틀려요.
네. 음.
노동부 장관, 국무총리 같은 경우 큰 틀에서는 변화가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입법 예고 기간에 의견들을 자유롭게 낼 수 있는 기간이므로 이런 것들을 좀 이해시키고 뭐 하겠다.
네. 어.
큰 틀의 변화가 없다라고 하니까 대통령실에 검토하라고 한 거와 엇박자를 내는 것이고, 노동부 장관 같은 경우도 국민의 이해와 공감대 속에서 근로시간 이런 것들이 이해가 좀 부족한 것 같다.
음. 네. 네.
그래서 국민을 이해시키겠다.
아.
어, 뭐 이런 것들로 지금 목소리를 내는 것 같아요.
이해시키겠다. 그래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구, 그 윤석열 정부 내에서도 엇박자를 내는 것 같은데, 그 엇박자를 내는 이유는 정확한 철학과 비전 하에 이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되는 것이죠.
음. 음. 네.
그리고 이것은 사실은 철회될 필요가 저는 있다고 봐요.
아.
왜냐, 예, 지금 세계적으로 추세는 주 근무 시간을 점점 줄여가고 있지 않습니까?
철회돼야 된다.
지금 우리는 주 오십이 시간을 채택하고 있는데 선진국들은 주 한 사십 시간 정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뭐 호주 보니까 주 삼십팔 시간, 프랑스 뭐 삼십오 시간 이렇게.
네. 네. 네, 예. 그렇죠. 그 정도 사십 시간 내외로 하는데 점점 줄어지는 이유가 두 가지 이유잖아요.
네.
어, 과학이 발전되면서 모든 게 자동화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에이아이라든가 로봇이라든가 이렇게 하니까 사실은 노동시간이 노동자들이 노동하는 것을 로봇이 대행하고 자동화가 대행하다 보니까 줄여도 문제가 없는 것이죠.
음, 음. 네.
또 하나는 사회적인 어, 문화인데 지금은 사, 개개인의 삶이 행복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워라밸이 중요한 거고 일과 개인의 생활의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 그래서 점점 시간을 줄여 들어가고 지난번에 대선 때도 사 점 오일 하겠다 뭐 이런 공약을 낸 후보들도 있었잖아요.
워라밸. 어. 네. 예.
앞으로 다음 대선에는 사 점 오일 하겠다는 공약들이 나올 겁니다.
나올 것 같아요.
점점 줄여가야 되는 건데 지금은 더 늘리겠다는 거 아니에요.
네. 육십구 시간, 주 육십구 시간.
육십구 시간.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은 어, 기업이라든가 이런 데만 바라보고 노동자들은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음. 네.
그러니까 노동자들이라든가 어, 일하는 분들은 좀 두렵잖아요. 그동안도 사실은 휴식이 잘 보장 안 됐는데 예, 현재 사실 뭐 대다수 기업이나 대다수 조직들이 연차가 쓰는 것이 권리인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좀 눈치 보이잖아요.
연차 못 쓰는 사람 많죠. 네. 아, 예.
눈치 안 보고 이래 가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다는 것은 참, 어, 우리가 좀 말이 그 여러 가지 문제가 있잖아요. 과로사 사회로 가는 거죠.
그렇죠.
워라밸 사회, 행복한 사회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음.
네.
아니 지금 국제기구 같은 데서는 주 오십오 시간 이상 일하게 되면 건강에 정말 악영향을 끼친다라고 주의를 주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우리도 보면은 주 육십 시간 이상 일하는 거 그거 문제 있다, 과로사 위험이 있다라는 게 어, 판단인데 뭐 다섯 시간 정도 차이는 있겠지만 주 육십구 시간까지 일할 수 있게 바뀌게 된다면 이게 과연 노동자들, 근로자들을 위한 그런 어, 개념이고 하나의 제도가 될 것이냐, 그건 말이 안 된다는 얘기는 계속해서 나오는 상황이고, 특히 이번에 정부가 이렇게 설득하겠다 이렇게 나오는 하나의 근본적인 원인이 엠지세대, 엠지 노조의 반발, 반대 입장이 나온 다음에 부랴부랴 재검토 그런 지시도 나오고 설득해라 이런 지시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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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엠지세대의 목소리에만 귀를 기울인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그렇죠.
네.
이 노동의 문제는 엠지 세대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전, 어, 계층, 전 나이대에 해당이 되잖아요.
다 일을 하고 있으니까요.
<laughs> 그, 그러니까 사실 이런 예, 노동은 엠지 세대에 있는 특정 어떤 노조의 얘기만이 아니라 한국노총이라든가 민주노총, 큰 양대 노총이잖아요.
예. 음. 그렇죠. 네.
그런 단체의 얘기를 듣고 전 나이 계층의 노동자들의 얘기를 들어야 되는 것이죠.
음, 음. 네.
그런데 특정 계층을 겨냥을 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 맞지 않는 것이고, 또 엠지세대가 이런 것들이 그 엠지세대에 대한 또 해명 자체도 저는 그 노동부 장관이 어떤 해명을 했는가 하면 이것이 잘 지켜지겠냐 하니까 엠지세대들은 열한 시간 뭐 하고 열한 시간 휴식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네. 네. 어. 네.
그런 휴식이 잘 보장되겠냐라는 질문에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음.
어, 엠지세대들은 자기 주장이 강하기 때문에 자기 잘 찾아 먹을 것이다.
네. <laughs>
<laughs> 노동부 장관 같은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시스템적으로 그런 것들이 보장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시스템을 만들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겠다 해야 되는데 엠지세대들은 자기 주장이 강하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하겠다.
예. 음. 그렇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엠지 세대는 알아서. 아.
사실 저희 비서진들 중에 저는 사, 어, 엠지세대가 한 네, 네 분 계세요.
네. 예예.
이십 대, 삼십 대 초반이 네 분이나 돼요.
어.
어, 물론 자기 주장이 강해요. 그렇지만은 제가 이런 휴가 같은 건 타치 안 해도 사실 눈치 보고 가는 건 사실이죠, 한국 사회에.
네네. 음.
예, 그렇잖아요.
<laughs>
그리고 십팔 시 저녁 여섯 시에 퇴근을 해야 되는데 제가 있으면은 눈치 보고 퇴근하잖아요, 가더라도.
맞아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럼 저는 사실 여섯 시 되면은 사무실 나와서 다른 데 가 있다가 가는 경우가 많아요.
음.
부담 안 주려고.
아.
예, 아니, 아니면 평소는 제가 문을 열어놓고 근무하는데 여섯 시 딱 되면 문 닫고 일체 안 나가요.
네.
왜냐하면 문 열어놓으면은 퇴근하는데도 보이잖아요.
보여요.
그럼 부담스럽겠어, 안스럽겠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관계 문화의 사회다 보니까 엠지 세대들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자기 주장, 평상시 업무엔 강하지만은 자기 복지에 대한 주장은 강하게 하지 안 하는 경향이 있어요.
부담스럽죠. 음. 음.
눈치 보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제도적으로 정부가 워라밸이 보장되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시대를 역행하고 있는 것이죠.
음. 예. 시대를 역행하는 모습이다. 이제 풍경소리님이 이런 댓글 주셨네요. 현재 연차를 당당히 사용하는 곳이 얼마나 됩니까?
네.
이렇게 콕 집어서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일할 때 바짝 일하고 뭐 쉴 때 다 뭐 길게 쉬고 뭐 이렇게 하자는 건데 그게 가능하겠느냐, 여기에 대한 의문점은 계속 나오고 있는 거고, 근 시간을 이렇게 일하게 된다면은 내가 아, 뭐 쉴 때 날 대신해서 일할 사람이 있는 회사야 뭐, 뭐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작은 기업, 뭐 중소기업 이런 곳에서는 그게 더 어렵잖아요.
네. 네. 그럼요. 네.
그럼 눈치 보여서 결국 못 쉬게 되고 쉬더라도 집에 이제 일할 걸 가지고 가가지고 아니면 뭐 계속해서 메신저 카카오톡 <laughs> 켜놔라 해가지고 일을 안 하고 사무실에 안 가지만은 뭔가 계속 답을 해야 되는 재택근무식으로.
그럼요. 네. 재택근무하는 거죠. 네, 그것도 근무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게 될까 봐 걱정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것이죠. 네. 제가 세계 노동 시간을 따져보니까 문재인 정부 때 오십이 시간이 정착되면서 원래 우리가 연간 이천 시간대였는데 천구백 시간대 노동국가가 그 어느 정도 정착이 됐어요.
네. 음. 네.
근데 이것도 사실 노동시간이 많은 겁니다.
어.
오이시디 평균 노동시간은 연 천육백 시간입니다. 어, 천육백 시간 정도인데, 어, 그 우리가 삼백 시간 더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요. 우리가 엄청 아. 예.
프랑스는 천사백 시간, 독일은 천삼백 시간대 노동국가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것은, 어, 육십구 시간 이렇게 하는 것은 진짜로 시대를 역행하는 것이고 개인의 행복을 말살하는 정책인 거죠.
어. 와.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노동 시간이 다른 정책과 다른 상황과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게 노동 시간이 길고 야근 많이 하고 그러니까 그게 뭐 몰아서 하든 그걸 떠나 가지고 일을 많이 하는 그 시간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다른 생활 리듬이 깨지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저출생 문제가 심각하다고 하는데 이렇게 장시간 노동이 우려가 되는 또 장시간 노동하는 주가 있고 안 하는 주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이게 리듬을 유지하기 쉽지가 않고 아이를 갖기도 쉽지 않은 상황, 아이를 키우기도 나중에 어 좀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그 노동 시간이 되기 때문에 노동 제도가 되기 때문에 저출생에도 이거는 악영향을 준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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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실제 이것은 노동시간은 지금, 어, 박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게 연결이 되죠.
예. 연결이 돼 있죠.
예, 가정생활과도 연결이 되고 저출산과도 저출생하고도 관련이 되고 또 사회 다른 문, 그거와도 관련이 되잖아요.
그럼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히 뭐 이렇게 쉽게 접근할 문제가 아닌 것이죠. 네.
음, 쉽게 접근할 문제는 아닌데, 자, 어쨌든 국민의힘에서는 내일 이 뭐 임이자 국민의힘 의원이 주도하는 토론을 한다고 합니다. 엠지 노조와 전문가들 만나서 토론하고 설득자복에서 할 것 같은데 글쎄요.
네.
아니 이걸 노동 시간을 줄여나가는 방향으로 가야 이 사회가 아, 좀 더 활기 있게 또 생명력 있게 갈 수가 있는데 그게 좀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기업들의 좀 입장만 들어서 일을 많이 할 수 있게 바짝시킬 수 있는 그런 제도만 만들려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근데 이게 어떻게 되든 법이 통과가 돼야 주 육십구 시간제 최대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음. 네, 그렇죠.
네.
임이자 그 이 의원 같은 경우는 환노위 국민의힘 간사 같은데 어제 긴급 기자회견을 했더라고요.
의원이. 네. 음.
아마 세미나에도 저는 별 기대를 못하는 것이 어제 긴급 기자회견을 한번 체크를 해봤었거든요.
어, 예, 예.
그래서 거기에서 얘기한 것은 가짜뉴스와 세대 간 소통 문제 등으로 소통 부족 등으로 근로시간 제도 개편이 장시간 근로를 유발한다는 오해를 불러일으켰다.
가짜뉴스. 오해다.
진단부터 <laughs> 잘못된 거예요.
예.
가짜뉴스고 소통 부족으로 장시간 근로를 유발한다는 오해고, 주요 내용은 칠십 년간 유지된 일주 단위를 묶어서 하는 것을 주 오십이 시간을 이제 월, 분기, 반기, 연 단위로 변경할 수 있도록 한 것이다.
네. 네.
근로시간 저축 제도를 도입해 축적된 근로시간을 휴가로 사용하는 휴직권 보장을 주요 골자로 한다 하는 거죠.
아야, 예. 음.
사람은 몸이 기계가 아닙니다. 한, 한 분에 집중적으로 일을 몇 며칠 야근을 하면은 몸이 망가지잖아요.
그럼요.
네.
그럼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사실은 사람은 매일매일이 하나의 삶이잖아요.
음.
아침에 일어나고 일하고 저녁하고, 여기에서 너무 과부하가 걸리면 바로 건강에 그 영향이 가는 것인데, 몰아서 일주일 일하고 몰아서 일주일 쉬고, 이것은 <laughs> 사실은 우리 생체 리듬에도 맞지가 않는 것이죠.
네. 어. 쉬 아, 몰아서 주 육십구 시간 일을 하고 나면 어, 쉰다고 하더라도 그게 제대로 쉬어질지, 이 너무나 이 고된 일, 그 근로, 노동 때문에 쉬는 시간도 제대로 못 쉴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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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이렇게 되면 기업이나 어떤 기업주들만 좀 유리한 것이고 노동자들은 점점 죽으라고 하는 거죠, 실제.
음.
예.
하, 걱정입니다. 근데 정부가 어떻게 의견을 수렴할지는 모르겠지만 제대로 국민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여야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주 오십이 시간제라고 하지만 사실은 주 오 일제에다가 하루 여덟 시간 근무, 사십 시간 근무에 원래는.
네. 그렇죠. 네, 예.
근데 최대 연장 근로 열두 시간 해가지고 일주에 오십이 시간을 할 수 있다, 근무할 수 있다 이건데 이걸 육십구 시간까지 최대 늘린다고 하니까 여기에 대한 반발이 나올 수밖에 없다.
네. 네. 네.
그리고 아까 아, 근로시간 저축 계좌제라고 했지만은 그걸 진짜 다 적립해가지고 한 번에 쓸 수가 있겠느냐.
네.
제주도 한 달 살이 이런 거 할 수 있겠느냐. 그게 믿겨지가 않는다는 거죠.
네.
거기에 대해서.
생체 리듬은 매일매일 이루어지는 것이지 몰아서 이렇게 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몰아서. 기계, 기계가 아닌.
저도 사실은 젊어서도 마찬가지고 야간에 군에서는 야간 근무가 있잖아요.
네. 있죠.
야근도 있고 어, 밤새워 근무하는 경우는 후유증이 한 이, 삼 일 가요, 사실은.
네.
젊어서는 하루 갔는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보니까 한 분 밤새워서 근무하는 경우는 한 삼 일은 가는 것 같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 생체 리듬이 그런 것이죠. 네. 적절한 휴식과 일이 조화가 돼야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것인데 윤석열 정부는 모든 것을 역행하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노동조차도 어, 역사의 수레바퀴를 뒤로하고 역사의 흐름에 따라가지 못하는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거죠.
노동조차도. 네. 음.
네.